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원 속의 현장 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비가 내리는 토요일 저녁입니다. 여섯 시 삼십 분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자, 해가 지기 전에 빨리 현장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청정하고 희귀 매물입니다. 깊은 산골에 있는 그런 아주 규모가 있는 농지 세 필지입니다. 삼천삼백육십일 평 현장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비포장길을 따라서 약 십 분 정도 깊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깊은 산, 네, 맑은 물, 깨끗한 공기, 네, 깊은 산 속에 자리하고 있는 농지 세 필지 삼천삼백육십일 평 올 계획관리지역의 농지입니다. 자, 가격 협의해가지고 현장으로 지금 달려왔는데요. 예, 매도인 분께서 한 시간 전에 다녀가셨고요. 협의를 마치고 바로 예, 운전을 해서 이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간략한 매물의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청정 강원도 횡성군, 횡성군 청일면이 되겠고요. 예, 사면이 국유림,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한적하고 깨끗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무농사를 전체 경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뒤편으로 국유림에 접해 있고 앞으로는 하천에 접해 있고, 예, 토지와 맞물려서 사 미터 비포장 반, 포장도로 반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자, 올 계획관리지역의 전 세 필지 만 천백십일 제곱미터 삼천삼백육십일 평입니다. 자, 오늘 확정된 매매가는 평당 십오만 원대에서 예, 백만 원짜리 절사하고 오억 원에, 오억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귀농귀촌 용지로, 예, 동호인 전원주택 용지로 또 소개를 드리겠고요. 예, 교회 수양관이라든지 예, 산골 오토 캠핑장 용도도 예, 허가가 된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세 저렴하고 국유림 접해 있고, 예, 남서향의 일조량 좋고요. 특급수 맑은 계곡지가 바로 앞에 예, 넓은 하천 계곡이 접해져 있는 그런 토지, 정말 때묻지 않은 청정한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예, 산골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세 필지 삼천삼백육십일 평 평당 십오만 원대로 해서 오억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교통 접근성은 아, 내촌 아이씨에서 약 삼십오 분 정도, 예, 강원도 횡성 읍내에서 삼십오 분 정도, 그리고 청일 면소재지에서 약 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는 예, 깊은 산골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고개산을 넘어가면 예, 봉복산이죠. 횡성에서는 유명한 산이다, 산입니다. 봉복산이 자리하고 있고, 예, 들어오는 초입으로는 예, 바위산인데요. 예, 구름이 춤을 추고 쉬어갔다는 그런 산, 예, 천고지가 조금 안 되는 예, 바위산 운무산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원농지로, 귀농용지로, 오토캠핑장으로, 수련원으로, 예, 기도원 터전으로, 그리고 중소기업 연수원 부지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가격 저렴하고 아주 청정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산골 농지 세필지 삼천삼백육십일 평, 희망 확정 매매가 오억 원에, 오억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칠일칠이 번, 공일공 팔이오육 칠일칠이 번, 예, 청춘부동산 담당 김병호 팀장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곡을 한번 내려가 보고, 예, 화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와 맞물려서 도로가 접해 있고요. 그리고 도로, 예, 바로 건너편으로 넓은, 예, 사방댐도 공사가 되어 있고 하천 정비가 되어 있는, 예, 깨끗한 계곡이 바로 접해져 있는 그런, 예, 산골 농지입니다. 올해 좀 가뭄이 심해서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오늘 또 비가 간간히, 예, 적지 않게 좀 뿌렸습니다. 예, 바로 농지하고, 예, 하천부지가 바로 인접해 있는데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오시면 바로 일급수 맑은 이 계곡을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혐오시설, 기피시설 전무한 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가격 저렴한 산골 농지입니다. 예, 바로 얼마 전에, 에, 이 토지로 올라오는 길목에, 예, 조그만 농지들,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삼십만 원, 이십팔만 원대에서 매매가 다수 되었습니다. 예, 산골이기 때문에 예, 농지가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이고요. 예, 전면 사면이 전부 다 이제 국유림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예, 청정지역 산골 농지입니다. 예, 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는 산골 농지 삼천삼백육십일 평, 평당 십오만 원대 오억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칠일칠이 번, 예, 전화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정확한 공부 확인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자, 부연에서 원래 전기가 없던 지역인데 백오십 미터 아래 전기가 인입이 되었습니다. 자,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별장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잘 지어진 주택 네 채가 있는데요. 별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쪽까지는 전기가 인입이 되지 않아서 현재 발전기로, 발전기로 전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토지까지는 백오십 미터 아래 전봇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세 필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